새옹지마 권선징악! 이보형 작시 낭독. 비밀 없다 언행한 것 드러난다 소속 정체. 잠꼬대로 방심으로 신의 조화 밝혀진다. 정정당당 언행일치 고심 끝에 말을 하자. 초싹되는 언행경계 신중언행 체득하라. 잠재의식 최면의식 걱정 없는 사람 되자. 마음생각 언행일치 정직 겸손 배려 협력. 완전 범죄 할 수 없다. 양심고통 자초 말라. 속이는 삶 이중생활 자기기만 거짓 인생. 지역 형벌 당연하고 세상서도 지옥 체험. 이성 없고 지혜 없는 자해행위 거짓 언행. 당사자도 돕는 자도 권선징악 외면한 것. 선택한 삶 고통 가중 밤낮으로 공포 체험.